한순간도 하나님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연약하여 아버지 하나님 넘어지고 실족할 때도 있지만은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세워주시고 붙들어 주심으로 다시 일어서서 깨닫고 주님 앞으로 달려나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주님께 의탁하며 나아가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회개하며 구하며 아버지께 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겠지만 살아가지 못하는 연약함을 또한 긍휼히 일으켜 주시고 살 수 있는 힘 주시고 살아낼 수 있는 능력 주시고 살 수 있도록 성령님 붙들어 주시사 우리의 생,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향하여 나아가게 하시고 세상으로 우리의 눈이 돌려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이 주님으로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이 주님께 붙들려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지금까지 붙들어 주신 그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앞으로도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임마누엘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전생에 달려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주여 우리가 믿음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실족지 아니하고 더욱더 예수 붙들어 살아가시도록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 선교사님 주께서 세웠사오니 종의 입술에 기름 부어주시고 말씀의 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지혜, 지식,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입술에 기름 부어주시사 말씀을 증거할 때에 말씀 증거하는 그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사 하나님께서 말씀을 증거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점점 영혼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힘을 잃어버린 영혼들의 힘을 얻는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의 모습을 숨겨주시옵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